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할렐루야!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조영훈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함께 주기도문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 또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항상 행복하고 평안하고 또 좋은 관계만 있다면 세상은 정말로 살기 좋은 곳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늘 친구들과 돈독한 우정을 항상 유지하기가 어렵고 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 사랑이 항상 변함이 없기를 바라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 현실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불문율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불문율이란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고 또 인정하는 사실을 불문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떤 상황과 타이밍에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를 경험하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우리가 받게 되는 그 불이익이나 우리가 받게 되는 그 손해들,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의 자존심이 상하는 그 순간들, 그 순간들로 인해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그 상처받은 마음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을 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동하는 그 선택하는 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상대방에게 더 큰 아픔과 상처로 보복을 한다거나 또 그 마음을 그대로 다 표현하는 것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불문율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들이 이러한 아픔들과 상처들을 계속해서 서로가 주고받는 그러한 세상이 된다면 세상은 정말로 살기가 어렵고 또 우리의 마음은 갈수록 병이 들어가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과 현실에 우리는 계속 놓이게 되고 또 그러한 삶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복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현실에 우리는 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악의 굴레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세상에서 누군가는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고 증거하는 사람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고 전도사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기록한 율법서 가운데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법령이 기록된 그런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은요, 인류가 최초에 시작된 당시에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갈등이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 그 문제나 갈등이 일어난 그 대가를 그 문제보다 더 큰 것으로 되갚지 못하도록 이 법령에 제한선을 걸어둔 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 구절입니다. 눈을 다치게 했다면 딱 눈에 대한 그 다친 상처만큼만 되갚아 주라는 거죠. 이를 다치게 했다면 딱 이를 다치게 한 그만큼만 되갚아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을 다치게 했을 경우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다치게 했을 경우 사람의 목숨을 빼앗기를 원하는 그러한 증오심과 복수심이 불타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마음은 우리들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 가운데 경험했을지도 몰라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어떠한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또 그 갈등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손해를 보고 상처를 입게 되었을 때 그에 대한 대응으로 우리는 더 큰 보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딱 그 받은 만큼만 대가를 지불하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역사가 지나고 또 세월이 흐르면서 이 말씀 구절은 사람들 사이에 굉장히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너희가 받은 그 아픔과 상처만큼 네가 당한 그 상처에 대한 그 적에게, 그 상대방에게 더 큰 아픔과 상처로 복수를 하라는 의미로 이 구절과 말씀이 잘못 오해되고 우리 가운데 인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논리로 세상 가운데는 여전히 범죄가 만연하고 세상 가운데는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 좋지 못하고 날이 갈수록 악한 것들이 가득한 세상을 우리는 직접 목격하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오해하고 잘못 인용하고 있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 한계를 극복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바로 사랑의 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인 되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사랑의 그 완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 사랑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영원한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과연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있을까요? 어느 누구가 과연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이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먼저 하나님이 과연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길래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입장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8장 16절에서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성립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우리의 현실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고 또 하나님을 믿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우리 자신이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증거가 바로 지금 이 교회로 모인 우리의 모임 자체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를 삼고 계신 거라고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의미가 애매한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로마서 8장 12에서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빚을 졌다고 했을 때 조금 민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빚의 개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천국 복음의 메시지를 듣게 되고 그 복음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그 빚을 우리가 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빚을 졌다는 말은 우리가 원해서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사랑의 빚을 졌다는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빚은 우리가 영원히, 우리가 평생에 가장 큰 축복이라고 여기며 살아가야 할 그런 축복의 사랑의 빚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인생에서 하나님의 빚을 빈 자로서 우리의 육신대로 더 이상 살 수가 없음을 고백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은요, 우리의 육신의 한계로서는 우리에게 죄를 지은 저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엔 여전히 증오심이 가득합니다. 우리에게 해를 입히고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우리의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낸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든 보복하고 싶고 어떻게든 복수하고 싶은 그 증오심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 바로 죄악의 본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로서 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바로 이 순간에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에게 동일하게, 아니 더 큰 보복으로 복수를 한다면 이 보복의 역사는 앞서 말한 이 세상이 처한 그 악한 굴레에 빠진 그 세상에 우리도 한 몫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악의 굴레가 반복되는 이 세상에서 복수의 복수가 낳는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사랑으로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함으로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다시 한번 품어줄 수 있다면 이 세상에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대로 살 수가 없어서, 우리의 육신대로 살 수 없어서 자유롭지 못해서 아쉽습니까? 우리의 권리가 침해를 받았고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받았고 우리의 자존심이 상했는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바보처럼 그것을 참아야 한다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대로 살 수 없는 것 같아서 우리의 자유가 침해받는 것 같다면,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입었을 때 우리가 그 상처를 함께 보살펴주고 포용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의 사람의 한계로는 우리에게 아픔을 준 그 상대방을 우리의 힘으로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용서하기를 원하신다면, 온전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이 세상에 악의 굴레가 정말로 끊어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와 평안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여러분도 원하신다면 오늘 하나님께 바로 이 순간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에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나의 마음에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렇게 무릎 꿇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자유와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우리가 육신의 소욕대로 살지 않고 우리가 육신의 자유대로 행동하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영의 자유함과 그 영의 평안함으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게 되는 그런 경험을 모두가 함께 누리는 우리 중고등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섭섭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짜증나는 마음이 있어요. 억울한 사건이 있고요. 기억하기 싫은 그 순간도 있습니다. 전도사님에게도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순간, 그때마다 우리가 인간의 힘과 우리의 육신의 그 육신의 육적인 마음으로 그 모든 상황과 순간을 다 일일이 반사하고 대하고 대꾸하고 변명하고 보복한다면 이 세상에 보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에 평안을 주십시오. 나의 육신의 마음은 이렇게 행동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저렇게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용서와 사랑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어떻게 용서하셨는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새롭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더 좋은 가능성과 새로운 발전으로 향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그 경험과 그 간증들이 우리 중고등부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하나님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먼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람들 가운데 나타낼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빚진 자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 구원의 빚을 갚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더 나아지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가 되기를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퀴즈입니다. 다음 중 오늘 말씀 가운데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었는데요. 괄호 안에 알맞은 말끼리 짝지어진 것을 골라서 보내주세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